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삼성중공업에서 선박을 수주한 소식입니다. 발주처는 아시아 지역 선사로 알려졌습니다. 수주 선종은 LNG 연료를 추진으로 하는 15,000 TEU급의 컨테이너 운반선이 되겠습니다. 수주 척수는 5척을 수주를 했습니다. 수주 금액은 5척이 7,940억 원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선박 인도는 2024년 1월까지 순차적으로 인도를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특기사항입니다. 이 선박은 거제 삼성중공업 야드에서 건조를 하게 되겠고, 2021년 3월 9일 현재 그 삼성중공업의 수주 실적은 목표 금액은 78억 달러입니다. 수주 실적은 24억 5천만 달러로 약 31.41%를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그 예년보다는 그 좋은 실적을 현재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